네, 안녕하십니까. 2023년 10월 23일 마감 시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좀 오랜만에 셀트리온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아침부터 셀트리온 관련돼서 여러 가지 이슈들이 나왔죠. 그런 것들을 하나씩 보면서 좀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가장 큰 핵심 사안은 이제 합병이 이제 완전히 결정이 되었고, 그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서정진 회장의 의견들이 좀 강하게 어필되었죠. 매수청구권 다 받아주겠다. 굉장한 파워풀한 합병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laughs> 얼마든지 들어와 들어와 이제 한 거죠. 다 받아주겠다. 굉장히 큽니다. 자사주 소각하겠다. 자사주 매입하겠다. 그 다음에 FDA 승인. 오, 지금 뭐 이 정도면 과거에 셀트리온 같았으면 10% 20%막 급등할 사안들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오늘 시초가 대비해서 밀렸습니다. 참 이게 저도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여러분들도 아, 이게 뭐지? 라고 좀 아마 느꼈을 겁니다. 시작하자마자 셀트리온이 갭 상승 출발을 했죠. 예. 2.6% 오, 굉장히 좋은 기대감으로 이제 좀 치고 나가있구나 했는데 밀렸습니다. 음봉으로 떨어졌네요. 장대 음봉, 장중에는 좀 장대 음봉까지 나왔습니다. 이게 왜 이러지? 뭐 일단 우선적으로는 지금 주식시장은 수급적인 요인이 가장 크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오늘 외국인들이 24만 주, 15만 주 이런 식으로 이제 매도를 했습니다. 공매도도 잠깐 볼까요? 네, 뭐 그러면 그 물량의 일부가 뭐 공매도일 수도 있겠죠. 이 공매도들이 지금 우리나라 주시장에서 굉장히 시장의 어떤 방향성을 왜곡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우리나라 주시장은 캐파가 작죠. 예. 특징이 두 가지인 거죠. 하나 냄비인데 작은 냄비예요. 예. 커야 되는데 냄비가 크면 그래도 물이 천천히 끓고 천천히 식겠죠. 근데 냄비 자체가 좀 작다 보니까 빨리 확 달아오르고 빨리 또 식어버리고 이런 좀 특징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를 잘 알고 있죠. 그리고 성격이 굉장히 좀 빠르죠. 눈치도 빠르고, 우리가 이제 지정학적으로 반도에 있다 보니까 위로는 저 러시아, 중국의 엄청난 대륙의 힘, 그리고 바다 쪽으로는 삼면이 바다다 보니까 어디서 외국가 쳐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굉장히 우리 2000년 뭐 반만년 조선의 역사, 우리 대한민국 역사학적으로 인구가 국민들이 굉장히 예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예민함들이 계속 남아 있는 거죠. 성격이 빠른 게 급한 게 우리가 뭐 부족한 게 아니라 잘못된 게 아니라 그게 자연스러운 현상들입니다. 주식시장도 빠르죠. 선물시장도 빠르고 글로벌 증시에서 가장 반응도가 높은 지수가 코스피 그리고 코스닥. 뭐 코스닥이 뭐 거의 1등이겠죠. 거래량도 가장 활발하고 뭐 거의 뭐 세계에서 손꼽히는 거래량과 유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글로벌 증시의 어떤 CD기, 현금 출금기 같은 그런 역할도 하고 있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외국인들이 그냥 출금, 그리고 우리나라 경제가 굉장히 튼튼하죠. 대한민국 국민들이 돈이 많다 보니까 이제 과거에 IMF 때 뭐 안 좋았을 때 외국인들이 우리 주식을 다 사갔다면 이제 우리가 그 뺏겼던 주식들을 다시 회수하고 있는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기반이 되어서, 한국인들이 기반이 되어서 나중에 이제 외국인들이 우리 주식을 사가는 그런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이제 그러려면 우리나라 이제 경제 교육, 어떤 주식에 대한 금융 지식이 지금보다 월등하게 높아져야 됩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좀 더 앞으로 개선되면 우리나라 증시는 더 튼튼해지겠죠. 어쨌든 뭐 셀트리온도 그 중에 일환으로서 앞으로 우리나라 증시의 발전을 하는 과정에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투자자들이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길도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오늘 일련의 모습들은 굉장히 호재 만발, 증시가 조금이라도 조금 양호한 흐름이었다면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었는데 이런 부분은 좀 아쉬운 부분이 좀 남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제 이런 현상들이 저도 주식시장에서 오래 있다 보니까 많이 이제 봐왔던 이제 일종의 패턴들이죠. 패턴. 그러니까 당시에 뭐 렉키로나라는 그 바이오 우리 산업에서 이제 코로나 시대에 뭔가 핵심적인 이 치료제가 나오면서 뭔가 주식시장에서 우리가 그동안 봐왔던 일반적인 패턴으로 일반적인 상승 흐름을 뛰어넘는 그런 주가 움직임이 나왔었거든요. 그냥 지금도 그런 거죠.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투자자들이 얼어붙어 있는 상태인 거죠. 예. 뭘 해도 그냥 뭔가 잘 어떤 바람을 계속 불어넣는데도 쉽게 불타지 않는 그런 굉장히 물에 젖은 나무 같은 땔감 같은 그런 상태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시에는 이때는 그냥 뭐 거의 종이 쪼가리에 뭐 휘발유를 때려 부은 것처럼 주가가 움직였던 거고요. 지금은 완전히 축 처져 있고 젖어 있는 나무에 아무리 불을 붙여도 불이 잘 붙지 않는, 투자 심리가 얼어붙어 있는 그런 상태다. 그 이제 휘발유나 그런 소재들이 뭘까요? 예, 주식시장의 돈이죠. 예. 지금 금리는 너무 높고 경제는 안 좋고 미국이며 중국이며 경제가 이렇게 활발하게 막 돌아가고 뭔가 부양을 할 수 있는 부양 카드도 나오고 막 이래야 되는데, 가까운 예로 우리 중국 증시 상해 종합지수가 오늘 어떤 흐름을 보이는지 보면 아, 이게 우리만의 문제가 아니다라는 게 좀 나오는 거죠.
오늘도 상해 종합지수가 3000이 이탈되고 나서 2998, 1.4%가 빠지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 몇 월이죠? 5월부터 지금 시작한 5개월 동안 이 지수가 좀처럼 상해 종합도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예, 7월 달에 뭐 2차전지, 로봇주, 테마주 몇 개 움직인 거 빼고는 뭐 거의 뭐 2300에서 2500이니까 뭐 10% 내에서 왔다리 갔다리, 우리 코스피를 박스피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 박스권 장세가 계속 이어진 거죠. 이 박스권 장세에서 제일 재밌는 회사들은 이제 증권사입니다. 뭐죠? 거래만 일어나는 거죠. 올라오면 팔고 떨어지면 사고 올랐다 내렸다 그냥 장중에 거래해라 뭐 이런 건데, 그러면 수수료가 많이 나오니까. 그러다 보니 이제 뭐 주식시장에 잊지 못할 안 좋았던 일들이 뭐 라덕연 사태, 어제 오늘 영풍제지 사태, 키움증권 사태, 지금 미수채권만 뭐 얼마죠? 5천억이라고 하는가요? 이거 뭐 답 없는 거죠. 그러니까 셀트리온도 지금 뭐 약간 그런 특수한 장세에서 지금 이 합병을 결정하다 보니까 우리가 기대했던 뭔가 앞으로 합병에 대한 상승 모멘텀이 굉장히 좀 죽어 있는 그런 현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식이 고려해야 될 요소들이 너무 많은데 그 요소 중에 이제 매크로적인 거시적인 그런 요소들이 지금 죽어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회사는 너무 괜찮죠. 지금 bottom-up적으로 봤을 때 기업의 가치나 이런 것들, 뭐 실적이나 이런 것들이 뭐 합병이라든지 모든 것이 다 괜찮은데 이 셀트리온을 담고 있는 그릇 자체가 지금 상태가 안 좋은 겁니다. 예, 좀 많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답답할 것 같고요. 예. 이게 근데 또 주식시장이 이런 곳이다. 그래서 이런 시간이 또 지나면 또 이제 유동성 장세가 또 바뀌는 거죠. 뭐 실적 장세로 바뀌기도 하고, 뭐 역금융 장세로 바뀌기도 하고, 금융 장세로 바뀌기도 하고, 지금은 이제 역금융 장세입니다. 금리가 워낙 높으니까. 그래서 일단 시장이 개선되려면 가장 선도적으로 이루어져야 될 것이 이제 미국의 물가가 안정되면서 금리가 진정되는 모습. 경제는 괜찮은데, 경제가 괜찮은데 물가가 안정되는, 물가가 떨어지는 이런 현상이 좀 나와야 되는데 쉽지는 않죠. 예, 경제가 좋다는 거는 돈이 많다는 거고, 돈이 많다는 거는 돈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물가가 올라갔다 하기보다는 돈의 가치가 떨어졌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는 거죠. 돈보다 실물 가치가 더 각광을 받는 거죠. 근데 그런 걸 보면 좀 약간 아이러니한 게 있죠. 지금 전쟁들이 왜 자꾸 일어나고 있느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진짜 누가 만든 거냐. 러시아가 장난치는 게 아닌가. 이스라엘 하마스도 왜 그러냐. 꼭 왜 그런 원유와 관련된 원자재와 관련된 국가들이 자꾸 사고를 치느냐. 이렇게 불안을 일으키고 가격을 띄워서 자기 자국의 이익을, patriotism을 추구하는 방향인 거거든요.
그 외국가들은 잘 전쟁 안 하잖아요. 해봤자 별 소득이 없으니까. 근데 원유를 생산한 국가들이 전쟁 나면 야, 씨, 원유 생산량 감소되거나 아니면 뭐 국제 정세가 휘둘리면서 국제 유가가 막 요동을 치니까요. 그러면 그 투기한 세력들도 있을 거고. 예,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뭐 키움증권이냐, 영풍제지냐, 우리나라 주식시장이냐, 나스닥이냐, 국제유가냐, 이 모든 것들이 굉장히 교묘하게 어떤 큰 뭐 카르텔이라고 해야 될까요? 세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담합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들만의 리그에서 나쁜 놈들이 돈을 더 많이 벌기 위한 장난질인 거죠. 예, 굉장히 좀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정도 투자, 정도 어떤 시세 이런 것들이 나와야 되는데 자꾸 그 욕심의 한계가 끝이 없다 보니까 그 끝을 터치를 못하니까 자꾸 이런 사건 사고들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좀 많이 안타까운 현실인 것 같습니다. 좀 주식시장도 우리나라 주식시장도 그렇고 셀트리온도 그렇고 어떤 기업 성장의 가치, 우리 기업이 어떤 정말 좋은 방향으로 가는 그 방향의 길 위에서 주가도 우상향하는 이런 흐름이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안타까운 상황이 자꾸 연출되다 보니까 여러분도 저도 투자자들 모두가 힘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셀트리온 자체의 어떤 문제는 아니다 보니 여러분들도 마음은 좀 그래도 좀 답답하기는 하겠지만 좀 아쉬운 그 두 가지가 이제 공존할 것 같습니다. 좀 이런 것들이 이제 제가 지난번에도 과거에도 좀 얘기했지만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좀 상장, 이제 변경 상장 이후에 대한 시나리오를 좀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 전에는 뭐 그 이후에도 뭐 좀 차기 시나리오는 이제 악성 매물들이 나오는 그런 뭐 저번에 한번 얘기 드렸던 적이 있는데 이제 스팩주라고 제가 이제 좀 합병 관련된 주식들을 많이 이렇게 보다 보니까 항상 이슈가 되고 뭔가 합병이 되고 뭔가 이런 일이 터지고 나서 조금 이제 소강 국면을 좀 보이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예. 그런데 이제 지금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선제적으로 소강 국면을 좀 보이는 그런 모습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그러고 나서 합병되고 나서 이제 변경 상장되면서 어떤 모습을 보일지, 그러고 나서 이제 뭐 내년 내후년에 대한 뭐 매출이나 이익에 대한 좀 리스크가 자꾸 지금 거론되고 있는데 이제 이런 것들로 한번 죽였다가 갈지 아니면 이미 선제적으로 그런 것들이 반영됐다 생각하고 외국인들이 바로 치고 나갈지가 제일 이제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생각을 해둬야겠죠. 예, 이제 합병이 되었다. 자, 합병됐습니다. 예, 변경 상장되고 이제 합병 상장된 건 이제 주가가 바뀌겠죠. 뭔가 시초가도 전혀 다르게 나고. 그래서 그때 상하한 폭이 뭐 엄청난 변동성을 보일지, 아니면 오히려 이제 소문난 장치에 이제 먹을 게 없다. 지금 현재 상황이 이제 소문난 장치의 어떤 형국이니까 오히려 이제 죽어서 좀 괜찮아질런지, 아니면 또 상장되고 나서 뭔가 번쩍번쩍하고 막 들끓어 올랐다가 다시 또 주춤해지었다가 다시 움직일지, 이제 이런 것들 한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많이 생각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리고 제일 또 중요한 거 한 요소는 내년 1월 달에 이제 매크로 거시적인 흐름이 어떨지, 우리나라 증시, 뭐 유럽 시장이라든지 미국 시장이라든지 금융 시장의 어떤 트렌드가 어떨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좀 중요한 요소일 것 같고, 지금은 어쨌든 저쨌든 전체적인 큰 흐름이 안 좋다, 좀 많이 아쉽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대신에 이제 이런 것들을 또 극복할 만한 또 더 강력한 모멘텀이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요. 좀 차분히 지켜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개인적으로 지금 국면에서는 그냥 관망하는 것이 가장 베스트이지 않을까. 뭔가 본인이 포지션이 어디인지는 다 다르겠죠. 예, 뭐 자기가 주식을 사고 있는 분도 있을 거고, 살려고 기다리는 분도 있을 거고, 더 살려는 분도 있을 거고, 있는 걸 그냥 다 정리하려고 하는 분도 있고, 신용도 있을 거고, 미수하신 분도 있을 거고, 정말 다양할 것 같습니다. 그 다양한 분들의 어떤 포지션이 어떤 지금 현재 국면에서 뭔가 새롭게 뭐 추가적으로 뭔가를 하기보다는 그냥 가만히 보는 게 지금 국면에서는 가장 베스트이지 않을까. 뭐 더 사는 것도 그만, 그냥 다 정리하는 것도 그만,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포지션대로 하고 조금 합병 이후의 모습을 그때 뭔가 이제 만약에 베팅을 사겠다 그럼 그때 이후에 좀 사든지, 아니면 팔겠다 그때 이후에 정리하고 나가겠다, 아니면 뭐 미수를 하더라도 신용을 하더라도 모든 투자 판단을 합병 이후로 좀 미루는 것이 지금은 좀 어떨까라는 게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도 셀트리온을 계속 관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좀 이런 식 저런 식으로 매수 신호도 보내드리고 뭐 포트에 편입도 시켜서 수익 실현도 하고 이렇게 매매에 대한 어떤 시그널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도 아마 굉장히 복잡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13만 원 정도까지 오면 아, 이건 좀 사야 되지 않겠나라고 좀 생각을 했는데 막상 또 13만 원 오니까 또 확 무섭더라고요. 이게 지금 뭐가 잘못되나, 합병이 또 틀어지면서 급락이 나오려나, 그러면 그 이후에 봐야 되나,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자꾸 생각이 바뀌더라고요. 아마 여러분들도 저와 비슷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힘든 국면이 좀 잘 이겨내시고 슬기롭게 헤쳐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